기선전 첫 출전 무주 인터스키 최상훈 선생님 3년간 지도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아빠 엄마 사랑해요. 빕 넘버 90번. 빕 넘버 90번 김도윤 선수 출발합니다. 기선전 첫 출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무주 인터스키 최상훈 선생님 3년간 지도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무주 인터스키 최상훈 선생님 3년간 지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엄마 아빠 사랑해요.
네모칸 속 화려한 내 모습 And I know 나를 향해 쏟아지는 heart 네가 몰랐던 내
3년간 지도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
It's my fiesta.